반갑습니다. 영광입니다. 경남 통영에서 왔습니다. 저는 아주 정말 작은 이야기지만 정말 앞으로 더 필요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시댁은 산양면 풍화리의 앞에 5분 거리에 있는 오비도라는 섬입니다. 이곳은 10년 전 통계로 보면 100명이 채 살지 않는 작은 섬입니다. 하지만 통영 인근에는 이렇게 작은 섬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요. 거기에서 살고 계시는 분들은 점점 고령화가 되어가고 있어서 이제 나이가 드시면서 방문요양보호사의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 상태가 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100명 미만의 이 사람이 있다 보니 요양사가 들어오려면은 상대가 한 명만 되면은 시간 대비 좀 꺼려해서 들어오려는 요양사가 없으시더라고요. 몇 군데를 다 섭외를 해봐고 추가되는 금액을 지급하겠다고 하여도 그렇게 들어와 주시려고 하는 분이 없어서 결국은 뭐 상태가 조금 많이 안 좋기는 한데요. 앞으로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은 말은 통영에 있는 섬 중에서도 한산도나 욕지도처럼 차량이 들어가고 300명 이상의 주민이 사는 곳은 차로 다니면서 요양보호사가 관리를 다 하신다고 하셔요. 하지만 인원이 작은 곳은 한 명만 들어가서 요양보호사의 제대로 된 지급을 받지 못하게 되는 그런 경우에는 나라에서 약간 도서 할증 요금 같은 거를 정하셔서 조금 지원을 더 해주시면 도선비라든지 이런 거 추가되는 거는 가족들이 내더라도 나머지 지원에 있어서 요양보호사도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는 요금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 부분에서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이거 똑같은 문제가 사실은 이제 장애인 요양보호제도에도 비슷한 게 있다고 해요. 민간에 맡겨놓으니까 힘든 건 안 해버린다고. 그런 문제가 있기는 하는군요. 비슷하네요. 대책을 좀 강구해 보겠습니다.
예.